안녕하세요. 저예요. 브이로그 영상 길이가 너무 짧은 것 같아가지고 앞에 인트로를 넣기 위해서 이렇게 인사말을 따로 올리고요. 그러면 바로 가볼게요. 아침에 일어나서 아! 이거 눌러주고 이거 하면 바로 엄청 집에서 눌러줘서 계속 나타나요.
영상이 하나 있어서 제형이 생각보다 조금 묽네요.
예전에 헤어왁싱을 받았는데 받고 나서 다음날 완전 두드러기 좀 다 난 거예요. 근데 거의 못 찍? 아, 안, 안 찍어도 돼요. <laughs> 괜찮아요. 이미, 이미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쪽으로 들어가세요?
네.
자연스럽게 이렇게. 아, 일단은 상체에 조금 찍은 다음에 손 사용하고 클로즈업 하면 돼요. 손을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두고 앞쪽으로 좀 이렇게 쭉 펴볼까요? 네, 이 정도로 한번 가볼게요.
네. 진짜 적당량.
잘 자랐는데요? 그 더 해야 돼요. 네.
싱그러운 표정.
아, 이게 물고 있어서 웃는 게 잘 안 보시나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한 분 더 계셔야 될 것 같고.
네, 제가 아래.
아, 모르겠네요.
<laughs> 이거 너무
잘 모르겠는데요.
말해야 돼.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좋은, 좋은 시도였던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앙큼하게. 앙큼하게.
아, 진짜요?
오늘 생각보다 촬영이 일찍 끝나가지고 쉽게 쉽게 네, 집에 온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일곱 시간이면은 one day라서 오래 하긴 했네요. 그리고 제가 늘 촬영을 갈 때마다 브이로그를 옛날부터 찍고 싶었는데 진짜 눈치 보이고 뭔가 못 찍겠는 거예요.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찍게 되었고 제가 나중에 브이로그 카메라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 카메라는 기다랗게 생겨가지고 오즈모 포켓 쓰리인가? 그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부끄럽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좀만 쉬다가 청소도 하고 쉬면서 여유를 좀 부리다가 할 일을 하나씩, 두 개씩, 세 개씩, 네 개씩 해볼게요. 와우. 아우, 좋다. 근데 상세이는 무조건 들어가고, 어, 훈제품이야.
아, 제품 상세?
열심히 해야겠어. 살도 빼고. 오늘 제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제 본업 모먼트 들어갔나요? 오늘은 제가 제 일상을 조금 넣어봤는데, 아, 나 무슨 레카 채널 같아. <laughs> 레카 채널 아닌데 어, 레카 채널처럼 하고 있는 것 같아. 제 상태가 지금 왜 이러냐고요? 완전 초민낯 상태여가지고 여러분들께 초췌한 모습 보여드리기가 조금 그래가지고, 그리고 지금 제 노트북 핀 돌아가는 <laughs> 핀 돌아가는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감안해주세요. 저 화면 속에 제가 있네요? 앞으로 브이로그 영상 많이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